절로 갈까요? 저기로? 진아님 절로 갈까요? 저기 넓은데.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가자. 일로
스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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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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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자, 뭐야 뭐야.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뭐야 뭐야 뭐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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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빵!
아, 뚜비디.
어.
Let's go! 자, 여기서 자, 왼쪽으로 각을 벌리면서
어씨, 생각보다.
나이스.
왼쪽으로 각을 벌리면서
아!
찔러주고 찔러주고.
One OpFor remaining.
오!
나이스 카드 잡아.
자, 두 명 잡았습니다.
예!
나이스!
나이스!
제가 두 명 보냈습니다.
아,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자, 이렇게 되면 오리건 방어를 하게 되겠구만.
아, 칼 찌르는 방법만 알면 된다니까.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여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이 좋아. 아, 너무 재밌겠다.
많이 <laughs> 많이 긴장하셨나 본데?
아, 너무 재밌겠다.
<laughs> 아, 너무 재밌는데?
아닌데?
너무 재밌는데요?
하나도 긴장 안 했는데? 하나도 긴장 안 했는데?
<laughs>
자, 저 공사 못하니까 셉템버님하고 하고 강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강화해 주세요. 예, 강화.
네. 그렇게 EDD 잘 기억하시죠?
네, 할게요.
여기 두 개 다 강화하고,
여기 두 개.
10 seconds remaining.
여기도 두 개 다 강화해주고,
Down to 5 seconds.
여기도 두 개 다 강화해줘.
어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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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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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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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방.
Bomb location secure.
완전.
나 지나간다, 나 지나간다. 아주 멋져, 아주 멋져. 다 이제 가서 할 일 하세요. 자, 스폰 거의 다 정면.
창조심, 창조심.
이거 안 뛰어. 됐다.
그리드락 정문에 깔렸고,
큰 창, 큰 창, 큰 창.
게임방 로테 게임방
네.
근처 peeking해주면 안됩니다.
큰 창, 큰 창.
플러스 드론 하나 잡았고.
큰 창 드론 들어왔어요. 드론 큰 창.
네.
드론 못 잡았어요.
드론만 깨면서 버티면 돼. 에이스 제모 막았고, 에이스 제모 다 막았고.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큰 창에 드론 들어온 거 못 잡았어요. 드론.
네.
제가 잡았어요. 제가 잡았어요.
네.
나이스.
장전 한번 할게요.
레펠. 아이방 레펠.
큰창 빠진 듯? 조심, 그래도.
네.
벽 열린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이고.
큰 창, 큰 창.
큰 창에서 샀구나.
창.
큰 창에서 쏜 거 이거 어떻게 살릴 수 있나?
벽 열렸어요.
살려볼까?
애매해요, 애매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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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큰 창에도 뭐 들어왔어요.
내가 살려볼게.
드론 같은 거.
붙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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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
자,
살려봐요, 살려.
어디에 붙어서 다니지?
살려볼게요.
큰 창 드론 또 들어왔어요.
와, 나 더블 다운. 에이스랑 더블 다운.
네.
무기고 창문에 있는데 신경 안 써도 돼요.
큰 창 계속 볼게요.
저 표적. 어차피 여기 상관없잖아요.
이제 트로피 먹지 않습니다.
안 죽잖아요.
트로피 들어오면 알려드릴게요. 큰 창 위주만 신경 쓰세요.
네.
흰개하고 큰 창.
아, 방패 채우고 싶은데.
흰개하고 큰 창만 신경 쓰세요. 아니, 아니, 채우면 안 돼. 지금 채우면 안 돼.
방패 제가 저기 자리 갈게요.
아니, 아니야. 방금 트로피 한번 채우면 안 돼요, 이제.
아, 오케이. 저 넘어갈게요, 아이방.
큰 창 드론 들어왔어요. 큰 창 드론 잡았어요.
트로피 라인 신경 쓰지 마세요.
30초.
큰 창 흰개 라인만 신경 쓰면 됩니다. 강 내주지 마시고 다락방 넘는 거 조심하시고. 큰 창 크랭크 너무 잘 봐주고 있고. 세턴버님 다락방 cam 있어서 안 보셔도 돼요.
네.
Down to 15 seconds.
무기고 cam 안 봐. 아, 무기고 아예 안 와. 팀원들 도와줘. 흰개 라인, 흰개 라인 도와줘.
Time expires.
흰개 라인.
들어왔어. 큰 창 들어왔는데.
5 seconds remaining.
세템버님 강 너무
흰개, 흰개.
흰 게.
좋고, 강 너무 좋고, 둘 다 너무 좋고.
Bomb defuser in place.
Nice. 설했다, 설했다. 다 죽여야 돼, 다 죽여야 돼. 정문 왼쪽, 정문 왼쪽, 큰 창 왼쪽, 큰 창 왼쪽, 큰 창 왼쪽.
One OpFor remaining.
Nice!
안 보이게 해제, 안 보이게 해제.
산주님 nice!
Nice, 다 잡았어. Nice!
큰 창 넘었는데 했는데 이게 넘었는데 잡은 줄 아셨어요, 다들.
와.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아, 둘
크랭크님이 넘었다고 한
쉽잖아.
넘어왔나 보다, 둘.
게 넘었다고 했는데 다들 너무 신경을 못 썼고, 세템버님은 안방하고 다락방이 방금 없었기 때문에 조금 더 과감하게 앞으로 나가서 큰 창 벙커 침대 쪽을 봐주셔도 됐어요.
저 흰개 집중하고 있었어, 흰개.
거기서 나가서. 네.
오케이.
자,
아자미.
여기 밑에 어디로 깔아야 되나? 연습 안 해서 모르겠다.
뮤트 벙커 양쪽에 까시면 됩니다.
아우.
슝?
네.
Protect the bombs.
대충 한 이쪽에 두 개, 한두 개 깔아주시고.
맨날.
나 미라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괜찮아? 숨기면 돼, 숨기면. 우리 철조망 없으니까 지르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여기 쓰실 거죠? 냉동고.
네, 쓸 거 냉동고 아자미가 버틸 거예요.
냉동고 미라. 네, 냉동고 여기다가 이거 설치해드릴게요. 여기.
네, 그러면 키바 버틸 수 있어서 좋습니다.
여기다가.
우리 계단에 아무것도 없고 조심해야 되고.
OpFor has yet to locate a bomb.
냉동고 보는 각이.
네, 거기서 그렇게 뒤에서 봐주셔도 되고.
네. 네.
나 처음에 조금 나가서 드론 좀 깨고 와야 돼서 벙커 방패 아직 안 깔았거든?
네, 여기 안에서, 네, 거기서 맞아요.
네.
그 로비 있고.
무기고 드론 굴려요.
벙커 바리케이드 열리면 알려주세요. 자칼 있어요.
벙커 이미 열림.
벙커 드론 하나 굴렸었고. 폴로레스 벙커에 있네.
상대 위에부터 밀고 들어와요. 계단 아무것도 없다는 거 계속 의식하셔야 됩니다.
트위치
네.
팬텀맨님 오른쪽 냉장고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
보죠.
드론, 트위치 드론.
어?
Be advised, OpFor has located a bomb.
기둥에 트위치 드론. 오케이.
깼어요, 트위치 드론.
냉동고 계속 보고 있어요.
네.
뒤에 방탄캠 너무 좋고요, 루트님. 냉동캠 살아있지?
네.
You have been identified.
나 자칼이 찍혔고.
홈타워 0.5.
해관에 다수. 해관 해치 곧 열릴 겁니다.
시간 많이 끌린다.
Your identity has been compromised.
제 왼쪽에서 소리 좀 들려요.
해관 해치 에이스로 열립니다.
트위치 드론이 mute 다 부셨어. 푸른 벙커 이제 못 가요.
야.
트위치로
여기 기둥식당에 트위치 드론.
깼어? 못 깼어, 못 깼어?
아니, 못 깼어, 못 깼어.
해치 열려서 ping하면 더 이상 하면 안 됩니다. 근데 트위치로 깼어, 깼어.
어차피 트위치 드론 못 들어오지 않아요?
Mute 때문에 못 들어오고 깼어.
냉장고, 냉장고.
냉동고 송 쐈어요, 누가?
네.
해관 해치 낙하하는 거 소리 잘 듣고. 냉동고 캠 깨지면 냉동고 잡았고.
드론 들어왔어요. 세탁기 앞에 쪽에 드론 들어왔었어요.
나 뒷계단 하나 잡았고. 해치 낙하 보고 있는 중.
벙커에 트위치.
해치 낙하 보고 있는 중.
냄.
20초, 20초.
해치 벙커 벙커 벙커.
Down to 15 seconds.
드론 들어왔어요, 제 앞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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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OpFor.
잡아, 다 잡았어. 루틴이 다 잡았어.
Standing.
Nice.
OpFor eliminated.
와, nice. 이거 시간 많이 끌린다.
이거야.
Successful.
시간 많이 끌려. 어, nice!
Wow,
너무 깔끔했죠.
와!
크랭크!
Nice, nice.
크랭크님 그거예요.
몰랐는데, 와.
EDD 부수면 뭐 할 건데. 인간 EDD가 있는데.
뭐 할 건데?
네.
Keep the bombs protected.
근데 저는 여기는 잘 기억 안 나요, 진아님.
아, EDD요?
네.
저기 입구에다가 1번 ping 입구에다 까시고, 네.
여기가 해서. 네, 여기 연습 제일 안 해가지고.
각 창문에 깔으시면 돼요.
저 덫도 이거 얘기해 주셔야 돼요.
네, 모든 창문 더 깔으시면 돼요.
네. 방패 위치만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방패는 여기 대놓고 깔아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안 봤는데 맞을 거예요.
한번 체크해 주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Down to 10 seconds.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서
네네.
충분합니다.
Down to 5 seconds.
다리를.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For.
강화 좀요, 루트님 옆에.
덫, 네?
오른쪽 강화.
강화.
강화, 강화.
상대 2층부터 많이 올 거예요.
아, 저 덫을 하나 못 깔아서.
예. 오케이.
상대 다 2층부터 온다. 이거 짝타로 안 와요. 다 동쪽 spawn,
낙타를 안 온다, 확인.
짝타를 안 와요?
다 동쪽 spawn. 높게 쪽 조심.
네.
냉장고 올라가는 거 신경 쓰시고.
다리로 해버렸어.
아, 동쪽이면 east 쪽.
네네.
짝타 안 와요, 진짜로?
케미 살아있어요.
여기 드론, 2번 ping 드론.
케미 아직도 살아있어.
아, 외국인 살아있네. 탐지발 뭐야.
그러면 저 마이크 cam 좀 뺄게요, 여기서.
저 그냥 여기 있을게요.
상대 큰 타워부터 온다. 높게 진짜 조심해야 돼. 녹보.
네, 저 보고 있음.
ADS 좀 투자하러 감. 형 열리면 바로 알려주시고.
네.
얘네 이쪽에서 와요. 그 큰타 복도 쪽.
나 ADS 설치하러 왔어. 많이 왔어.
Stay clear of ADS line of fire.
드론 깼고.
거기 어차피 덫 있어서
어디 벽이 열리는 거야? 글라즈 있어, 글라즈. 연막 peeking no, 연막 peeking no.
연막 있으면은 거기 peeking하면 안 돼요. 글라즈 있어서. 여기 열려요.
2층 vertical하지.
2층 vertical 중이에요. 예, 맞아요.
OpFor has located a bomb.
연막 던졌어요?
글라즈 토, 글라즈, 글라즈, 글라즈.
해보러 볼 수 있나?
와.
40초. 여기 입구에 있어요. 예.
네, 저 peeking 안 해요. Nice.
열린 벽만 보시면 됩니다. 설만 누르지 마. 설만 해주지 마. 설만 주지 마요. 글라즈 죽었습니다. 연막 peeking해도 돼요. 글라즈 죽었습니다.
네.
15 seconds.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15초.
오씨.
Last 위에 last 벅! Last 벅! Vertical 내가 잡으러 갈게. 한 명 더 올라와 흰개로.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해제해주세요. 제가 봐드릴게요.
Vertical?
어떡거리에요?
Nice.
잡았어요.
잡았어. 해체 해체 이겼어.
Nice.
뭐?
제가 말했듯이
Friendly destroy the defuser.
아유,
설만, 네, 설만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십시오 여러분.
마에 너무 좋았어, 마에.
네. 설 소리를 왜 못 들어 다들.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아, 나 들었는데, 아.
아, 들었어? 그럼 설은 더 말을 해줘야지.
얘기를 왜 안, 얘기 안 해줬어요?
아니야.
저도 몰랐어요.
듣고 설 얘기를 했는데 늦었어, 이미.
아, 오케이.
다들 너무 잘한다.
Protect the bomb.
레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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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드리드.
아, <laughs> shit.
어우, 어우.
아, 양해 좀.
팀장님 긴장 푸세요.
아, 양해 좀.
나보다 나이가 많으신가 한 분씩.
레알 마드리드요?
아, 양해 좀. 멜로시 벤시 흰개 2개, 큰 창 하나 썼습니다.
5 seconds.
여기 머리작 해주시고. 강화는 한 개 남았으니까 다 된 겁니다. 네, 다 된 거예요.
아니.
Bomb locations are secure.
방패 너무 멋지고. 일벽 여기 last 하나. 제가 했습니다.
왠지 저는 지금 예상되는 게 교실 vertical 들어올 것 같거든요.
제가 좀 드론 좀 깨고 갈게요.
아니, 그 서버실 vertical?
게임방 문 열렸고요.
뭐 해봐도 소용없는데. 뭐야, 드론이 어디 있는 거야?
한창 돌려고요.
큰 창 열렸어요.
이거
그리드랑 몇 대 맞췄고요.
큰타 W 이거 구름다리 열겠는데.
그래요?
네, 외벽 열라 그래요. 게임룸 계속 열라 그랬는데 신호방이 걸려서 못 열고 있어.
아까 추격 MP 그리드락이 그 들어갔다.
샤캠 깨졌다.
어!
큰타 열었어요. 큰타 열었어. 구름다리 조심. 구름다리 조심. 다락방 못 봐줘.
한창 일단 계속 보고 올게요.
네, 큰창 계속 봐주세요.
구름다리 보세요.
네.
무효 계단.
시간 태워, 시간 태워.
무기고 거의 왔습니다.
뮤트 쩔다 쩐다. 뮤트 다 막히고 있어요 뮤트에.
Nice.
오케이.
이거야, 이거야.
장사 개잘 돼요.
네, 지금 장난 아니에요.
<laughs> 사장님 미쳤어요.
개맛집, 개맛집.
예. 다락방 드론 2개.
Nice. 다락방이 구름다리 쪽 얘기하시는 거죠?
깨졌다.
네, 구름다리.
외벽 열려요?
와, 루트님 대답 과감하시. 아, 루트님 아니네, 산주님이네.
저기 없다고 이제 판단이 돼가지고.
보지 마세요. 크래스님 여기 여기.
다락방 2개.
무기고 들어왔을 확률을.
다락방 들어왔어요?
다락방 들어왔다, 다락방.
한창 계속 봐요? 한창?
구름다리, 구름다리.
네, 저 push 안 할게요. 안 볼 거예요.
한창 계속 봐요?
무기고, 무기고임. 네, 무기고 같은
한 계단.
야, 시간만 끌 테니까,
여우방, 여우방.
구름다리 방 조심,
시간만 끌게, 시간만.
You know what to do.
구름다리 방 조심. 네.
한창. 와.
Hi. 다락방, 다락방 잡았어? 다락방이야, 다락방.
Nice.
다락방 잡은 거야?
하나 더, 하나 더. 아직 안 해.
다운, 다운, 더블 다운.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Last, 저기, last.
Last 다락방.
다락방, 다락방. Nice,
Nice!
Nice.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끝까지 각 안 주잖아.
와.
끝까지 각 안 줘버리잖아.
와, 핑구라서 더블 다운 엄청난다.
아, 너무 잘하시.
그거야. 끝까지 각을 안 주는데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상대가.
와! 뭘 할 수
그러네요.
자,
너무 좋다.
있는데?
너무 좋다.
드론 좀 쏟아 부어서 상대 트로피 강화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고 큰 창 vertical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뮤트 있고, 뮤트 있으니까 퓨즈 집속탄 아래쪽에서 멀리서 박아서 깨는 거 아시죠? 두 개 다 박았습니다.
아래쪽에서 멀리요?
오사방패로. 네, 이대로 갑니다. 이대로 갑니다. 뮤트 jammer 깨게 아래쪽에다 박아가지고 하는 거. 아니면은
제가 IQ로 할까요?
아, 교실 쪽에.
IQ로 할까요? 제가 제목 무슨 게 IQ로 할까요?
아니야.
10 seconds to go.
뭐 그래도 돼요.
우와.
저기 밑에 1층
근데 그럼 1층 들어가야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vertical 해놨거든요.
5 seconds to go.
그 안방 여는 거?
1층 어디?
외벽?
A bomb must be located and
거기 그러면 충수 던질까 보다. 충수 던지려고 하나 보다.
아, 그래서 퓨즈를 하라 그러는 거임 근데. 아, 천천히 들어갑니다. 네, 정 부시고 각 잠그시면 됩니다. 무기고 클!
안방도 클?
1층 교실 지금은 클! 트로피 클! 안방 클! 뮤트 jammer만 조심하면서 집속탄 박으시고 run out 조심하시고
외부 잠깐 나왔어 누가.
네, 아웃불 조심. 제가 일단 들어가서 깰게요.
네, 저거 조심해야 돼요.
네.
뚫려 있어요, 밑에.
네.
상대 리전 있습니다.
이거 아치가 안 되네.
아, 뜨거워!
거의 mute 있어서 안 될 거예요.
뭐 됐어요, 됐어. 깨주셨어.
큰 타워에 누구 있다.
아, 확인.
큰 타워에 누구 있어요?
다락방 타찬카, 다락방 타찬카.
일단 계속 보고 있어요.
핑카 능력 한번 써주세요. 핑카 능력 한번 써주세요.
구멍 한번 열게요.
네, 구멍 열어주세요. 이거 cam 좀 깨주세요, 크링크님. 감사합니다.
엘라 위치 확인할게요.
기본캠.
엘라 여기 바로 다락방에.
타찬카 소모시키는 거면 돼요. 시간.
엘라 바로 다락방에.
피카 쿨이에요. 피카 쿨.
잠깐만, 이거 깨야 돼. 이거 깨야 되는데.
다 깰게요.
1층 왔어요. 1층 1층 잡았어요.
Nice.
깼어요.
장전 중 1층 장전 중.
아 뜨거워 씨발, 나 죽었다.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누가 가서 대신 설해줘.
위.
죽여. 오른쪽에 있어.
5 seconds remaining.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 긁어버려. 잡아버려.
아,
자, 지하 전략 가겠습니다.
연막이 왜 없었어요?
아, 1층 리키냥님 잡은 것까지 완전 우리 전략이었는데.
아, 진짜
아.
그러니까 좋았는데 제가 슈미카에 너무 데미지를 많이 입었던 게 컸습니다.
좋았는데.
10 seconds to insertion.
근데 mute 아직 안 깔았거든? shotgun이 smoke 또는 mute야. Smoke일 거야 근데.
사이드 있네요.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자.
5 seconds to go.
Smoke일 것 같아.
Smoke일 거야. 방패 안 깔렸거든요 지금. 제가 제 드론 1번 드론 보시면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미라가 있는지 없는지 생각을 못했네. 그런 거 보니까. 미라 있으면 조졌는데?
이거 제가 드론 한번 해볼게요. 큰타. 큰타 2층 먼저 볼게요.
Smoke, smoke, smoke 자리. Smoke 여기.
엘라 로밍이에요. 엘라 로밍.
네.
Smoke 탐지했습니다.
엘라 찍혀 있나요? 안 찍혀 있죠?
미라 없고, 미라 없고.
그럼 엘라부터 잡을까요?
엘라 안 찍혔어요. 제가 엘라 한번 드론 굴려볼게요. 잠깐만. 데모스.
확인. 일단 큰 창은 없어요. 큰 타는 없어요. 큰 타.
얘네 보안실 지킨다.
큰 타 먹어놔도 돼요. 큰 타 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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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엘라 큰 타 오른쪽 앞에. 저기 복도라고 해야 되나?
네, 네, 그거 안 보셔도 돼요. 그 동굴로 가시면 돼요. 동굴로.
네, 여기.
크랭크님.
크링크님 여기 안 오셔도 돼요.
동굴, 동굴. 레지나님 따라가셔도 돼요.
네.
감사합니다.
엘라 한번 찍어야 되는데.
엘라 찍었어요. 엘라 찍었어요.
Nice nice. 엘라 쫓아가죠. 저희 먼저.
기역자에 smoke 있고.
셉템버님.
엘라?
엘라부터 쫓죠. 네.
Smoke는 1번 ping에 있는데. 크랭크님, 어우 죽을 뻔했네.
아, 도망갔다.
도망갔어요. 오케이.
네. 아예 멀리 갔네요.
자, 샤이코 clear, 기둥 clear, 아자미 총으로 깨고 기둥 clear예요. 잠그세요. 기둥 잠그세요. 기둥 잠그세요. 기둥 clear예요. 기둥 clear예요. 짝방에 리전 같이 있다. 짝방에 리전 같이 있다. 빠졌어, 빠졌어.
잠시만요. 저 수류탄. 아, 여기 몰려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자미 red ping.
네, 이거 좀 깨주시면 ありがとう.
자, 크랭크님 살짝 내밀어서 이렇게 여기까지 쭉 잠그세요. 일자까지.
네.
잠그고 있어요.
드론이 없.
엘라 지하까지 빠졌어요.
강화하고 빠졌다. 우리 전략 들어간다 이제. 왼쪽 강화됐어. 왼쪽 강화됐어. 우리 강접 없지.
계속.
강접 없지.
네. 기동 없어요?
기동 없어. 기동 없어. 기동 없는데 아담이 키박 깔린다.
네,
키박 깔린다. 다시 밀고 들어올 수 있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제가 뒤 보고 있을 테니까.
디퓨저 그다음 할게요.
야 이거 방패 뺏겼다. 방패 뺏겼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나 잠깐만 눈 멀었어. 나 눈 멀었어. 나 눈 멀었어. 나 방패 해줘야 돼. 기둥 뒤에 숨어있는 거 조심. 기둥이 아니라 그 일벽 뒤에 일벽 뒤에.
잘못 태어났어.
오른쪽에 엎드렸다. 오른쪽에.
와.
야 설가 분다. 설가 분다. 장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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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거. 냉동고 하나 냉동고 하나. 나 설한다.
쉬어가.
나 설한다.
Defuser is now secured.
설해요, 설해요.
15 seconds.
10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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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호. 피했어.
아니야, 설해, 설해.
나이스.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냉동고, 냉동고 하나, 냉동고 하나. 냉동고 누구야?
엘라 여기 폭탄 뒤.
왜?
아, 카이드 기둥 카이드 기둥 기둥.
예전에 너무 싸워주지 마요. 너무 싸워주지 마. 어이구.
터지지 마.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로트님.
나이스.
OpFor eliminated.
와, 손님.
Friendly mission success.
로트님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야.
야, 저기 설 미쳤다.
와.
멋지다 지선준. 멋지다 윤로터.
좋았어.
Nice September. 역시 크랭크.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제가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좀 여유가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근데 그렇게 해줘야 돼요, 오더.
잘 됐어.
아 원래
에, 잘 됐어.
네, 오더는 원래 그렇게 해줘야 돼요.
방금
팀원들 그러면 정신 못 차려서 원래 그래야 돼요.
아 아니 그러니까 설을 하고도 원래 제가 카이드랑 엘라는 제가 어느 정도 잡아야 되는데 긴장을 너무 해서 위험한 상황을 또 만든 게
잘하고 잘했어요, 잘했어. 근데 거기 위험한 자리에서 계속 쓰고 계셔서 싸워주지 마, 싸워주지 마 이래서 제가.
근데 정작 싸우러 간 건 나임.
<laughs>
아, 정신 차려.
아, 근데 제가 딱 죽고 나자 트레이드 바로 해주고 너무 좋았어요, 진아님. 제가 더 행복했어요.
아 내가 말을 좀 더 빨리 해줬어야 됐는데.